믿어야 할지니라. 이 땅에서도 정말 상 받아야 될 사람은 다 상 주잖아요. 그래서 그걸 상 제대로 주지 않으면 상 주는 분한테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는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큼이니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큼이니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 말씀 뭐죠? 여러분과 저가 지뢰밭은 늘 성령 안에서 피해가며 괜히 신앙생활하다가 지뢰밭 딱 밟고서 팡 터져버리지 않고, 꽃밭 늘 아무리 바쁘고 힘들고 삶이 분주해도 우리 주님 앞에 앉아서 꽃밭같이 큐티 시간을 펼치던 그 형제처럼 꽃밭은 가꾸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을 찾는 자는 그들이 바로 하나님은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그들을, 그들을 하나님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이런 하나님을 꼭 믿어야 할지니라. 요셉이 그 어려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사랑받는 믿음이 됐던 것은 요셉의 마음속에 반드시 이런 모든 것은 이유가 있을 것이지만 종국에 finally 결국은 absolutely 하나님은 상 주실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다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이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요셉을 상 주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셨듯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상 주시는 하나님으로 우리 하나님은 나타나고 계세요. 한 번 더 워싱턴에 있었던 일을 얘기합니다만은 둘째 날 저녁 집회 이제 차인표 씨를 먼저 들여보낸 다음에 그분의 경호실장으로서 이렇게 들여보내고 제가 교회 밖에 좀 이렇게 일이 있어서 나와서 지나가는데 저를 한 여성이 보시더니 얼굴이 눈이 이만큼 커져요. 한 사십 대 초쯤 보이는 여성이신데 제가 이렇게 막 지나가는데 저를 향해서 막 달려오세요. 그래서 겁이 나서 이렇게 좀 뒤로 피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분이 왜 이러시나 그랬더니 저 손 목사님이시죠? 네. 손인식 목사님이시죠? 맞습니다. 저를 아세요? 그랬더니 목사님, 저 티나예요, 티나. 티나? 이름을 듣고 보니까 더 모르겠어요. 티나? 티나? 그랬더니 목사님 저 현주, 현주. 한국말도 모르겠더라고요. 현주? 현주? 그랬더니 목사님 저 볼티모어의 Western High School, Western High School 하고 나오는 순간에 아, 너 현주냐? Western High School에 제가 시골에서 저 테네시에서 왔던 이 아이를 등록시켜 준 적이 있는데 너 그 현주냐? 제가 현주예요, 티나예요. 나중에 보니까 이름을 티나로 정했더라고요.
아, 그 곱고 똑똑하던 고등학교 이 학년짜리. 근데 벌써 사십이 지나가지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laughs> 아버지가 이 뭐 가정이 쪼개지고 어머니가 뭐 한국 사람 미국 사람 몇 차례 또 결혼을 하고 그런 와중에 이 아이가 상처를 입고 고통을 당하고 그러다가 뛰쳐나와서 볼티모어로 왔었는데, 제가 부목사 시절에 교회에 나타난 그 아이를 주일학교 교사가 소개를 해줘서 그 당시 교육 담당도 맡고 있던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제 아내하고 제가 그 아이를 몇 번씩 집에다가 음식을 먹이고 밑반찬을 싸서 제 아내가 심어주고 갖다주고 그 다음에 뭐 때때로 용돈도 좀 집어주고 웨스턴 하이 스쿨에 등록을 시키니까 거기서 또 금방 정착을 하기 시작하고 막 그러다가 저희가 볼티모어로 이제 떠나서 일로 왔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이 거길 달려와서 저를 만나가지고 그렇게 흥분을 하고 난리인 거예요. 왜 그러나 했더니 이미 사십이 넘고 결혼하고 아이들 둘을 데리고 아주 신앙생활 잘하는 너무나 너무나 하나님이 복 주셨어요. 그런데 목사님, 제가 제 남은 인생 동안 꼭 하고 싶은 십 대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 십 대 목표 중에 제일 top 목표가 뭐냐면 다시 손인식 목사님이라는 분을 만나서 내가 이렇게 잘 살고 믿음 생활하고 있다는 걸 꼭 말해줘야 될 걸 top ten으로, 저 top 목표로 삼았대요. 그런데 제 사진이 워싱턴 디씨의 광고에 나온 걸 본 거예요. 그래서 자기 교회 담임 목사님한테 물어가지고 죽으라고 그래서 그 중앙장로교회까지 찾아온 거예요. 그러고는 목사님 현주에 티나요 하고 덤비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당시 목사님이 자기를 위로해주고 그렇게 돌봐주지 않았으면 자기는 그때 웨스턴 하이 스쿨 다니면서 자살 충동을 몇 번씩이나 거쳤답니다. 저 그때 다 죽었을 거예요. 근데 그때 돌봐주신 바람에 사모님 목사님이 따뜻하게 보살펴준 바람에 지금 살아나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거기서 하나님의 상을 봤어요. 그 현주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상이었습니다. 현주 자신에게도 저는 그 아이의 상이었어요. 이제 사십이 넘었으니 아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상이었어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면 요셉에게 나타났던 그 상이 끝내 그렇게 주어진 것처럼 여러분과 저에게도 반드시 하나님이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면 그 상이 나타나게 될지니라. 주실 것이라는 것이에요. 반드시 주실 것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무례하거나 이그노하거나 내 동댕이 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애정과 관심과 보호하심과 인격과 성품과 자비와 긍휼로 반드시 우리의 좋은 믿음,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는 믿음에 대해서 보답해 주시고 상 주시는 이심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인간 같지가 않다는 것이에요.
National Press Club에서 기자회견 다 끝난 다음에 우리 교인들이 전부 참석하고 내외신 기자가 오고 그 미국이 자랑하는 National Press Club에 뭐 팔 층인지 구 층인지 몇 층인지 거기서 다 끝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백악관 쪽으로 가두 행진을 하기 위해서 막 나오는데 보니까 백악관 앞에 가면 변소와 화장실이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내 보고 좀 여기서 기다리라고 그러고 남자 화장실로 얼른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키가 이렇게 큰 흑인 형제 한 분이 딱 거기 서 있다가 저를 마주치는 Hi, how are you? 서로 인사를 했죠. 이렇게 키가 큰 분인데 인사를 했는데 보니까 그분이 또 그 안에 있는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큰 거 하시는 방으로 이렇게 들어가셨어요. 근데 제가 손을 막 닦고 있는데 갑자기 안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How's the weather out there? 그래요. How's the weather? How was the weather out there? 과거형으로 그 날씨가 어떻냐고. 그래서 제가 얼른 저한테 묻는 줄 알고 Well, the weather is okay. Raining is on and off though. 비가 왔다 갔다 하지만은 weather is good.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좀 공기, 공기가 좀 이상해요. 그러더니 Are you gonna stay there? 거기에 머물 거냐고 그래요. 그래서 No, no, I have to leave now. People are waiting for me. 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서 나가야 된다고. 그랬더니 또 공기가 이상해요. 그랬더니 조금 더니 Hey, someone keeps talking to me. 누가 계속 나한테 얘기를 하고 있다고. 그 소리가 들려. 그때 딱, 아, 이게 이 사람이 휴대폰을 쓰고 있었구나. 그 안에서 휴대폰을 하는 거를 저는 밖에서 저한테 하는 얘기인 줄 알고 얼른 겁이 나서 빡 뛰쳐나왔어요. 그래서 아유, 그분과 화장실에서 그렇게 만나고 또 만날까 두려웠어요. 근데 사람은요, 그 안에만 들어가 있어도 휴대폰만 써도 그렇게 대화가 안 통하고 서로 통하는 게 없이 뒤죽박죽인데 하나님하고는 한 번도 그런 일이 없겠구나. 그는 들으시고 아시고 이해하시고 통하시고 베풀어 주시기를 즐거워하시고 우리의 그 믿음, 그가 계신 것을 끝까지 삼백 년이라도 에녹처럼 지키고 나가면 반드시 그에 합당하도록 상 주시기를 준비하신 하나님. 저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 예수님을 보시고 예수님의 섬기심을 보시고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과 저에게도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들에게 강한 믿음보다는 사랑받는 믿음 되십시다. 억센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보다는 하나님이 계신 것 때문에 늘 하나님이 계신 앞에 사는 에녹처럼 살아드리면 우리에게도 정말 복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과 영원히 영원히 동행하실 줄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슴에다 손을 모으고 주 앞에 시간 기도하십시다.